드디어 영화 조작된 도시의 드라마판 리메이크작 조각도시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조금 기다려. 내가 금방 찾아갈 테니까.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디즈니 플러스 조각도시 예고편 분석부터 OTT 연말 한국 드라마 라인업까지 알아볼게요. 바로 시작하죠. 먼저 배달을 하는 한 남자의 모습이 보이고,
배달이요!
배달 일은 언제까지 할 거야?
여기 자리 잡을 때까지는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남자는 바로 이번 작품의 주인공 배우 지창욱이 연기하는 박태중으로 영화에 이어 이번 작품에서도 같은 역할을 맡게 되었죠. 야, 근데 디플은 지창욱 왜 이렇게 좋아하냐? 여하튼 태중이 배달을 하던 도중 어디선가 진동이 울리고, 그러던 그때
여보세요?
핸드폰 잃어버린 사람인데요. 저 있는 데 가져다 주시면 안 될까요?
이후 태중이 약속 장소에 도착하고 갑자기 트럭의 눈뽕이 그를 덮쳐버리죠.
잡았다. 범인.
먼저 이 장면을 보면 태중의 사진이 여러 장 있는데 아마 이 장소에서 거짓 증거를 만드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렇게 증거들이 조작되고 아무것도 모르는 태중은 경찰에 의해 잡혀가게 됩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난 잘 모르겠어.
결국 구안교도소로 들어간 태중, 심지어 그의 형량은 무기징역이었는데요. 네, 사실 이 모든 사건들을 뒤에서 조작한 사람은
저한테 전화 주신 건 아주 잘하신 일이에요. 병원에만 골든타임이 있는 게 아니거든.
바로 타인의 인생을 제멋대로 조각하는 차가운 빌런 도경수가 연기하는 요한이라는 인물이죠. 그리고 옆에 있는 키다리 새끼, 아니 이 광수형이 맡은 백도경 역은 박태중 사건의 열쇠를 쥐고 있다고 하는데 아마 실제 나쁜 일을 저지른 놈이 아닐까 하고요. 여하튼 이 두 사람에 의해 감옥에서 평생 썩게 된 태중은 그만 좌절하고 말았죠.
뭐 이렇게 금방 무너지냐, 재미없게.
심지어 여길 보면 감옥 내에서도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영화에서도 주인공은 흉악범 패거리에게 온갖 험한 일을 겪으며 모든 걸 포기하게 되었는데 아들의 결백함을 믿고 노력하는 어머니 덕분에 교도소 생활에 조금씩 적응해 나가기 시작했죠. 아마 드라마에서도 어떤 계기를 통해 태중이 각성하는 듯 해보이고 결국 감옥에서 나온 그는 증거가 조작되었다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전 죄를 짓지 않았어요.
이후 지옥에서 돌아온 그가 핏빛 복수극을 벌이기 시작하는데 과연 태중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드라마 조각도시는 오는 11월 5일 공개 예정입니다.
마지막 엣지를 못 찾고 있었는데 찾았어.
일단 영화와 비슷한 맥락으로 전개되는 듯 해 보여요. 특히 조작된 도시에서도 게임을 하던 주인공이 옆자리에 놔두고 간 핸드폰을 갖다주면 30만원이라는 큰 사례를 한다고 하자 마음이 혹해 어느 모텔로 폰을 배달해 주었죠. 여기에 드라마도 똑같이 폰이라는 소재를 이용해 대중을 불러냈습니다. 아니 근데 창욱이 형, 이건 두 번 당하는 사람이 개호구 아니냐? 여하튼 예고편을 보면 영화와 엄청 큰 차이점은 없어 보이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각색이 될지 궁금하네요. 그럼 계속해서 남은 출연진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소개드린 지창욱, 도경수, 이광수뿐만 아니라 최근 디플 폭군에서 좋은 연기를 보여준 조윤수부터 마지막으로 배우 양동근이 교도소 내 가장 큰 세력을 가진 여덕수 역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영화에서 김상호가 맡은 마덕수와 비슷한 포지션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작품의 제작진이죠. 감독에는 국민사형투표의 박신우, 그리고 아마존 활명수를 맡은 김창주, 요 두 분이 공동 연출을 맡게 되었습니다. 근데 잠깐만, 이거 맞냐? 그래도 다행인 건 각본을 맡은 오상호 작가가 영화 조작된 도시도 본인이 썼다는 점, 그리고 최근 드라마가 호평을 받은 모범택시 시리즈였다는 부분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조금 기다려. 내가 금방 찾아갈 테니까.
그럼 그 다음 작품은 2025년 11월 7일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드라마 당신이 죽였다입니다.
여태 다 피하기만 하면서 살았잖아.
먼저 이번 작품의 주인공 전소니가 맡은 은수는 백화점 명품관의 직원으로 어린 시절 가정폭력의 트라우마를 안고 살아가는 인물이죠.
어렸을 때는 어려서 그랬다 쳤고, 아빠도 늙어가니까 이제 엄마 안 때리겠지 했고.
그런 그녀에게는 단짝 친구인 휘수가 존재했는데요. 하지만 휘수조차 본인이 겪었던 것과 똑같은 고통을 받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맞서도 봤고 도망쳐도 봤고 근데 다시 이 자리였어. 나 이제 끝내고 싶어.
결국 폭력의 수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휘수는 자살을 결심하는데, 그때
죽여버리자. 네 남편.
은수는 휘수를 구하기 위해 남편을 함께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과연 그녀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드라마는 8부작으로 오는 11월 7일 공개 예정입니다. 먼저 이 작품은 오쿠다 히데오의 소설 나오미와 가나코를 원작으로 하는 드라마죠. 아까 말씀드렸듯 단짝 친구인 두 여성이 가정폭력을 휘두르는 남편을 살해하고 완벽한 살인을 꿈꾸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하지만 완전 범죄를 준비한 그녀들에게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찾아오고 모든 것이 무너질 위기에 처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 드라마의 출연진 알아보죠. 먼저 전소니뿐만 아니라 단짝 친구 휘수 역에는 이유미가 연기합니다. 그리고 휘수의 남편 진표 역에는 배우 장승조가, 또한 두 사람의 계획을 알아채고 그들을 도와주는 든든한 조력자 진소백 역에는 이무생 배우가 나오는데요. 마지막으로 최근 드라마 악기를 선보이며 호평을 받았던 김정림 감독이 연출을 맡았는데 원작 소설까지 엄청 재밌다고 하는 만큼 과연 어떤 범죄 스릴러를 보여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 다음 소개드릴 작품은 넷플릭스에서 2025년 12월 공개 예정인 캐셔로입니다. 카카오 웹툰 캐셔로를 원작으로 하는 이번 드라마는 평범한 공무원이 세상을 구한다는 한국형 히어로물인데요. 네, 먼저 여기 돈을 들고 있는 이 남자, 바로 이준호가 연기하는 강상웅입니다. 내 집 마련이 꿈인 평범한 주민센터 공무원으로 어쩌다 소유한 현금만큼 힘이 세진다는 말도 안 되는 초능력을 계승받으면서 인생이 180도 달라지는 인물이죠. 물론 손에 쥔 돈만큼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지만 쓰고 나면 돈이 사라져버린다는 설정이 이번 작품의 재미난 포인트인데요. 그리고 초능력자를 사냥하는 미스터리 단체 범인에 맞서는 세 사람. 왼쪽부터 술을 마시면 능력이 발동하는 변호사 김병철이 맡은 변호인이고요. 또 섭취한 칼로리만큼 염력을 사용하는 초능력자 방은미 역에는 김향기가 연기합니다. 사실 약간 최근 개봉했던 영화 하이파이브 느낌이 조금 나는데 과연 넷플릭스에서 말아주는 한국 히어로 드라마는 어떨지 캐셔로는 12월 공개 예정입니다. 그 다음 작품은 미스터리 범죄 스릴러 자백의 대가입니다. 역시 넷플릭스에서 2025년 12월 공개를 앞두고 있죠. 먼저 이번 작품의 주인공은 전도연이 맡은 안윤수로 미술교사이자 남편 살해사건의 용의자로 몰리는 인물이죠. 그리고 그런 그녀에게 마녀라고 불리는 정체불명의 여인 모은이 나타납니다. 네, 이 모은 역은 사실 사이코패스이자 또 어떤 살인사건의 피고인이라고 하죠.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를 의심하게 되는데 과연 그 속에 감춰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드라마 자백의 대가는 12부작으로 12월 공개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작품은 김선호 고윤정 주연의 드라마 이 사랑 통역 되나요입니다. 먼저 김선호가 세계적으로도 흔하지 않은 다중언어 통역사 주호진 역을 맡았는데요. 그러던 도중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매력의 글로벌 탑스타 차무희의 통역을 맡게 되며 조금씩 그녀와 가까워지기 시작하죠. 결국 그녀에게 설렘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네, 일단 이 작품 김선호, 고윤정뿐만 아니라 한국 작품에 첫 출연하는 일본 배우 후쿠시 소타까지 등장하며 라인업을 완성시켰는데요. 여기에 각본 또한 최고의 사랑, 주군의 태양, 호텔 델루나, 환혼 등으로 유명한 홍자매가 맡았다고 하니 기대가 되고, 이 사랑 통역 되나요는 12부작으로 2025년 11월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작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매드무비였습니다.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